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일타쌍피, 하나의 단지가 분양하는데 두 번 이상의 중복 청약이 가능한 아파트. 어찌 보면 당첨 확률을 두 배로 높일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죠. 이렇게 중복 청약이 가능한 단지는 일단 사이즈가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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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야지 가능할 수 있겠죠. 같은 분양단지이지만 규모가 커지게 되면 장작을 패듯이 단지들을 쪼개서 분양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뭔가 매머드급 그림자가 어른거려 보이잖아요. 무조건 아파트는 존재감. 왜 천세대인가? 벌써 그 물음 속에 답이 있죠. 천세대 대규모 단지는 시세를 견인해 올 수 있는 톤수가 장난이 아닙니다. 바로 신축 분양으로 들어서게 되면 그냥 그 시세의 주도권을 상대의 럭비공을 뺏어오듯이 가져오죠. 그래서 천세대 이상 대단지가 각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규모 단지이기 때문에 중복 청약이 가능한 단지 시월에 죄다 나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시월 십이일 다음 주에 바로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접수에 돌입하는 아파트, 바로 오산세교 이지구 에이 사 블록 에듀파크, 에이 구 블록 에듀하이입니다. 오산, 요즘 정말 한여름엔 뜨거운 태양 같습니다. 오산시가 경기도 외곽지역이라는 저평가를 받아온 곳이었는데 이번에 영 점 팔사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가서 집값 상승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확실히 앞으로의 잠재성이 기대되는 곳이죠. 먼저 에이 사 블록 에듀파크 공급 규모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열두 개 동 천이백사십오 세대, 특별공급 칠백육 세대, 일반 공급 오백삼십구 세대입니다. 일반 공급보다 특별공급 물량이 더 많습니다. 에이 구 블록 에듀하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여덟 개 동 육백오십구 가구, 특별공급 삼백칠십육 세대, 일반 공급 이백팔십삼 세대입니다. 두 단지에서 나오는 공급 물량만 천칠백팔십사 세대입니다. 그러나 발표일이 서로 달라요. 에이 사 블록 에듀파크는 시월 이십이일, 에이 구 블록 에듀하이는 시월 이십오일, 각각 발표일이 서로 엇갈리게 됩니다. 엇갈린다는 말은 빗나간다는, 벗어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궤도에서 크게 이탈하는 것을 의미하죠. 다크합니다. 부정적이죠. 그러나 청약에서 발표일이 엇갈린다는 말은 굉장히 긍정적인 말이 될 수 있어요. 왜냐? 중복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하나의 분양단지에 한 번의 도전을 해도 마트료시카 인형이죠. 다시 그 안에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옵니다. 그러니 아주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분양가 에이 사 블록 에듀파크 최고가 기준으로 오구 에이 삼억 이천 선, 오구 비 삼억 천만 원 선, 오구 씨 삼억 천만 원 선, 칠이 에이 삼억 육천 선, 칠이 비 삼억 오천 선, 팔사 에이 사억 천만 원 선, 팔사 비 사억 선으로 나왔습니다.
에이 구 블럭 에듀하이 칠십칠 에이 삼억 육천선, 칠십칠 비 삼억 오천선, 팔십사 에이 사억선, 팔십사 비 삼억 팔천선입니다. 분양대금 스케줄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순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다행히 오십 퍼센트 진행이 되고요. 이자 후불제입니다. 주변 시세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오산 쪽이 아파트값이 경이로울 만큼 올랐어요. 더샵 오산 센트럴 팔십사 제곱이 구억선을 찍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오산은 그냥 경기도 오산이 아니라 경기도 오지라고 생각했었죠. 근데 교통환경이 변하니 천지개벽하네요. 교통환경 두 단지는 서로 붙어있지 않고 별개의 단지처럼 떨어져 있습니다. 에이 사 블럭 에듀파크는 북쪽에, 에이 구 블럭 에듀하이는 남쪽에 위치해 있죠. 에이 사 블럭 에듀파크는 주변에 오산대역이 가까운 편입니다. 직선거리로 대략 일 점 오 킬로미터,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거리죠. 그래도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오 분이면 닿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오산대역 교통호재가 있죠. 분당선 연장으로 오산 기흥이 연결됩니다. 이게 결정타죠. 이렇게 되면 동탄과 서울 접근성은 획기적으로 좋아지게 되죠. 그리고 필봉 터널까지 뚫리게 되면 오산에서 동탄 이 신도시까지는 직렬 연결됩니다. 에이 사 블럭 에듀파크가 이런 호재를 앞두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남쪽에 위치한 에이 구 블럭 에듀하이 근처에는 오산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직선거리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일단 생활 인프라는 아직 조성 중인 택지지구인 관계로 조금은 기다리셔야 할 듯 하고요. 오산세교 일 지구 혹은 동탄 신도시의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 자격, 오산시에 거주하는 혹은 서울, 경기, 인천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입니다. 과거 오 년 내 당첨 이력이 없어야 되고요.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납입, 그리고 지역 당첨 비율이 있습니다. 이게 오산세교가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죠. 오산시 일 년 이상 거주 삼십 퍼센트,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 이십 퍼센트, 서울, 인천, 경기 육 개월 미만 오십 퍼센트 당첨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첨제도 있어요. 팔 호 제곱 이하에서 이십오 퍼센트 추첨제 비율이 있겠습니다. 일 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건 중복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아무튼 무조건 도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분양 일정은 특별공급 시월 십이일, 일 순위 시월 십삼일, 이 순위 시월 십사일. 당첨자 발표는 각기 다릅니다. 에이 사 블록 시월 이십이일, 에이 구 블록 시월 이십오일이 되겠습니다. 규제사항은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까지 실거주 의무는 없겠습니다. 일타쌍피, 하나의 분양단지지만 두 번 이상의 중복 청약이 가능한 아파트, 바로 힐스테이트 몬테로입니다. 여기는 워낙에 사이즈가 커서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의 중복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삼, 세 번이 가능한 곳이죠. 확률의 황금 비율, 세 번 중에 한 번은 반드시 타겟에 명중되게 돼 있습니다.
분양 물량이 거의 사천 세대에 육박, 그냥 마이크로 미니 신도시라 불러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대규모 단지가 군락을 이룰 겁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몬테로이라는 하나의 분양단지지만 블럭별 발표일이 서로 엇갈려 있어요. 비도 흩뿌리게 되면 우산을 쓰나마나 옷이 젖게 돼 있죠. 청약도 엇갈리게 여러 번 지원하다 보면 아무리 당첨을 막는 장애물이 버티고 있어도 가랑비에 옷 젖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만큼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일 블럭 십일월 삼일 날 당첨자 발표, 이 블럭 십일월 이일 날 당첨자 발표, 삼 블럭 십일월 사일 날 당첨자 발표입니다. 제각기 서로 다른 당첨자 발표 컬러를 가지고 있죠. 가을 운동회 만국기 추억이 돋습니다. 이젠 전자매장 같은 데서나 만국기가 펄럭이고 있으니 그만큼 서로 다른 색깔로 당첨자 발표를 세 군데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연 중복 청약 기회는 세 번으로 늘어나게 되죠. 같은 하나의 분양단지지만 일 블럭, 이 블럭, 삼 블럭 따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하나도 빠뜨리지 마시고 훑어서 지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급 규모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사십 개 동이나 됩니다. 세대수는 총 삼천칠백삼십일 세대. 이곳은 다짜고짜 막강덩치 다이어트 분양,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쪼개도 두 개가 아닌 세 개로 쪼개서 분양에 들어가죠. 일 블럭 천사십삼 세대, 이 블럭 천삼백십팔 세대, 삼 블럭 천삼백칠십 세대입니다. 블럭별 세대수가 천 세대가 다 넘어가요. 평형은 오구 제곱에서 백팔십오 제곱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몬테로이가 워낙에 물량도 많은 데다가 추첨제 비율까지도 상당한 파이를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팔 호 제곱 이하는 육십 퍼센트, 팔 호 제곱 이상은 백 퍼센트 추첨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되면 당장 가점 십 점이라도 도전장을 던지면 바로 반응이 올 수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아무리 청약 접수를 해도 이건 절간이야, 무슨 반응이라도 와야 하는데 그냥 고요 그 자체죠. 내가 청약을 한 건지 아닌지 그냥 무반응으로 일관하는 청약 결과, 그래서 더욱 힘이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 과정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런 상황을 여러 번 겪고 그냥 지쳐서 주저앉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나 이 과정을 넘어서야 보다 단단한 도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무심하게 뚝심 있게 하다 보면 반드시 반응이 오게 돼 있습니다. 정말 기묘한 이야기는 넷플릭스에만 있는 게 아니라 부동산에 더 많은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소리 없이 어떤 형태의 부동산이건 도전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발 아래 뭔가 덜컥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약 도전을 하면 바로 반응이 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곳을 찍는 것이 중요하죠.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예상 분양가 팔십사 제곱 기준으로 사억 선에 나올 듯 합니다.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올 예정이고요. 교통환경, 경강선 경기 광주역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도보로는 힘들겠죠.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역을 이용할 수 있겠고요. 경강선 경기 광주역을 이용하면 판교까지 십 분 정도면 도착 가능하겠습니다. 일단 주변 생활 인프라는 조성 중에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묘지가 마음에 걸리신다면 패스하셔도 되겠습니다.
주변 시세 양우내안의 에듀퍼스트가 팔십사 제곱 기준으로 육억 구천선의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상승세가 정말 가파른 편이죠. 청약 자격, 용인시 거주자, 서울, 인천, 경기도 거주하는 무주택자, 세대원 청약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일 년, 유주택자도 지원 가능합니다. 동일 순위의 경쟁이 있을 경우 해당 지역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이 됩니다. 규제사항, 전매 제한 육 개월, 재당첨 제한 없습니다. 실거주 의무도 없겠습니다. 다음 주 시월 십사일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 시월 이십오일 특별 공급 시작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오산세교 에듀파크 에듀하이 같은 분양단지지만 발표일이 달라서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당해에서 마감되지 않죠. 게다가 이십오 퍼센트 추첨제가 있는 곳입니다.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곳입니다. 적극 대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이곳 역시 하나의 분양단지인데 세 번의 중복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추첨제가 있는 곳입니다. 기회를 부채살처럼 넓힐 수 있는 곳들입니다. 적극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